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3년 계묘년 9월달 우리 범띠 여러분들 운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생활력 강하고 활동력도 있고 또 사람 속에 있으면서도 또 힘차게 또 사람 이렇게 포용력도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호랑이띠 분들이 단점이 뭐냐면 패기도 있고 욕심도 많고 하고자 하는 의욕도 굉장히 강한데 내가 하나 믿으면은 내가 간슬게 빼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손해를 보고 꼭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믿고 사람을 믿고 무엇을 투자를 해도 너무 고집스럽게 밀고 가지 마시고 어느 정도 타협선이 있으니까 내가 하시는 일이라든지 조금 힘드실 때 뭐 물갈이를 하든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조금은 이렇게 조율을 해야지 너무 하나면 하나 그냥 요건 물이다 그러면 텀벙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9월 달에는 새롭게 뭐 시작을 하시든지 뭐 새로운 변화를 주시든지 새롭게 뭐 투자를 하시든지 이런 건 조금 피해 주시고요. 그냥 편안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장생활 하시거나 내 업을 하시는 분들, 뭐 전문직에 계시는 분들, 뭐 예체능 쪽에 계시는 분들, 괜히 사람으로 인해서 풍파가 따를 수 있고 또 내가 새롭게 시작을 해서 괜히 낭패를 볼 수 있는 이런 운도 같이 찾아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시작을 하셔야 될 분들은 잘 주위를 살펴보고 하나하나 잘 꼼꼼하게 따져보시고 움직이시고 내가 문서를 잡고 움직이시는 것도 방향이라든지 터마전이라든지 잘 따져보시고 움직이셔야지 9월 달에 괜히 내가 어설프게 사람 말 믿고 움직이고 내가 즉흥적으로 무엇을 시작했다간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6살 무인생분들, 26살 무인생분들이 요 9월달부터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문서의 운도 따라오고 움직이는 운도 따라오고 뭐 취업이라든지 자격증이라든지 학위라든지 이런 시험운에서 요 9월달운에 내가 이루고 갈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요 9월달운에 대운이 들어오면서 2014년 5년 이렇게 운세가 계속 움직이는 수에 들면서 내가 커나갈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무엇을 시작해 놓으면 결실을 좋게 맺을 거고 내가 지금 다져놓으면은 나중에 이게 걸음이 될 수 있는 이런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 26살 무인생분들 열심히 움직여 주시면 좋은 결과 따라오겠습니다. 인연의 운이 들어오겠어요. 좋은 인연 만나서 이쁜 만남 가질 수 있고 또 주위에 선후배라든지 아니면 동기라든지 이런 주위에서 사람이 귀인이 나서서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기 때문에 인덕도 있고 귀인의 덕도 있으니까 9월 달에는 열심히 움직여 주시고 사람들하고 소통 잘하고 가시면 나한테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38살 병인생분들, 38살 병인생분들이 최고 높게 들어오는 게 인연의 운이 강하게 들어와요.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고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고 또 사람으로 인연이 아니더라도 귀인을 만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들어와요. 그래서 9월 달에 새로운 인연을 만나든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귀인을 만나서 내가 무엇을 시작하든지 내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뭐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뭐 주위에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빛이 날 수 있고 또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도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사람 때문에 영업이 되고 사람 때문에 상업이 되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운이 따라오는 형국이고 귀인이 들어오는 형국이고 여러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덕을 볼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우리 38살 병인생 분들은 사람들 속에서 처세술 잘하시고 사람 속에서 내가 좀 현명하게 움직이시면 9월 달에 내가 득을 이룰 수 있고 실보다는 득을 더 많이 따줄 수 있는 이런 달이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단지 조심하셔야 될 건 인연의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귀인 운이 높이 들어오지만 결혼하신 분한테 괜히 인연의 운이 들어와서 괜히 망신수가 따라오고 다툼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혼하신 분들은 요 인간 풍파로 들어오는 요 인연이기 때문에 잘 조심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괜히 망신살 들어오고 이별수 부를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찾아옵니다. 조심하세요. 50살 갑인생분들. 50살 갑인생분들이 올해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운이 들면서 애기치면서 올해 뭐 일이 이루어지고 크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크게 힘들지 않고 지나가는 게 참 편안하게 넘기는 겁니다. 9월달 운에서는 내가 시작을 할 수 있고 새롭게 도전을 해볼 수 있고 새롭게 움직이는 수도 나와요. 그래서 주위에 뭐 사람들하고 내가 무슨 소통을 해서 무엇을 시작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하고 있는 거에 뭐 한 가지를 더 플러스해서 내가 움직인다든지 아니면 주위 사람 말을 듣고 내가 무슨 시작을 해서 어떤 계기가 돼서 사람이 이렇게 물갈이가 되면서 새롭게 안정권에 들어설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찾아와요. 그래서 우리 50살 갑인생분들은 이룰 수 있는 운이 높게 들어오고 9월 달에는 생활이게 모든 게 금전적으로 내가 직장생활이든지 영업이든지 사업이든지 내가 하시는 일에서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운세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조금 힘들었던 사람들도 편하게 움직이실 거고 금전수를 좀 답답하셨던 분들도 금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또 속 답답하게 일이 해결이 안 났던 것도 9월 달에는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단지 조심하셔야 될 건 9월 달에 이루고 갈 수 있는 운은 굉장히 강하지만 몸으로 조금 부딪힐 수 있는 수에 들었어요. 그러니까 기계를 다루시는 분들, 현장에 계시는 분들, 또 차 운전하시는 분들 음주운전 피해 주시고 매사 내 몸수로 이런 거 건강 조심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62살 임인생분들. 62살 임인생분들이 운세에선 나쁜 운세가 아닌데 뭐라 그럴까, 사람의 풍파라든지 구설수라든지 아니면 남녀간의 인연의 바람이라든지 약간 이렇게 조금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는 운이에요.
9월 달에 괜히 자손으로서 조금 힘들 수 있고 부부간에 좀 소리가 날 수 있고 또 인연으로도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고 내 주위 사람들 뭐 직장생활인지 영업사업 하시면서 이렇게 힘드는 게 아니라 내 가족들 간에 조금 시끄럽게 소리가 나면서 괜히 내가 근심을 안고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자손이라든지 부부라든지 인연이라든지 잘 살펴보시고 따독거리시고 내가 뭐 언사 행동이라든지 뭐 사람들하고 부딪힐 때도 조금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매사를 조금 따독거리고 가셔야지 내 주장대로 너무 강하게 밀어붙이다가는 내가 손해날 수 있고 시끄러워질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금전운에서도 안정을 찾는 운이고 또 뭐라 그럴까 몸수가 조금 무겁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도 있으니까 요 건강 체크도 좀 하시고 또 가족이라든지 자손이라든지 부부라든지 인연이라든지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좀 잘 신경 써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74살 경인생분들. 74살 경인생분들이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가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여요. 9월 달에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아니면 새롭게 뭐 변화를 준다든지 뭐 하시는 일을 뭐 새롭게 움직이거나 접거나 하시는 이런 운세가 보여요. 그래서 74살 우리 경인생분들이 9월달 운에는 뭐 시작이든 끝이든 이렇게 정리정돈을 들어가는 수에 들어있고 매사에 내가 정리정돈을 하려고 생각했던 것도 추진력 있게 움직이면서 내 속 시끄럽지 않고 답답하지 않게 이루어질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74살 경인생분들이 한 가지 일 해결되면 한 가지고 한 가지 해결되면 또 한 가지고 이렇게 착착착 정리가 돼가고 매사에 내가 마음먹고 뜻먹은 대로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와 있습니다. 단지 조심하셔야 될 건 내가 금전수로 사람한테 투자를 한다든지 내가 아주 가까운 지인이나 가까운 사람한테 내가 금전을 내가 빌려준다든지 금전을 투자한다든지 이런 건 절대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전수를 괜히 나가면 들어오는 금전이 아니고 이거는 나가라는 금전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생각해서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범띠 여러분들이 9월달 운에는 운세는 높이 들어오고 매사에 안정을 찾아가지만 사람으로서 약간 풍파를 만날 수 있고 인연으로 조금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매사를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